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어, 여기 유튜브를 하고 있는 정의정이에요.
음. 네, 저, 나는 서대문교회 박정효 노자매입니다.
네. 어, 제가 하는 인, 그 질문에 천천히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첫 번째 질문은 어, 과거로 돌아가게 된다면 다시 가고 싶은 그 시절이 있으신가요?
네, 다시 가고 싶은 일은요.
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 하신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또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하, 살지 못한 게 좀 아쉽고요.
네.
다시 젊어졌다 하면은 그러한 주님의 일을 하고 싶어요.
아.
이번.
<laughs> 이분, 아, 두 번째는요. 지나버린 시간 중에서 아쉬웠던 일은 무엇이 있으신가요?
아, 아쉬웠던 일은 젊은 청년부터 말씀을 가리키고 싶고
음.
하나님 말씀에 주님 안에서 어떻게 말씀으로 살 것인가 그걸 생각하고 많은 청년 때문 청년들을 전도하고 싶어서요.
음. <laughs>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세 번째는 다시 청년대로 돌아간다면 어떤 것을 하고 싶으신가요?
네, 전도자로 살고 싶어요.
와.
음,
그러면
네, 하나님 말씀에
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하, 행하오리까? 오직 주의 말씀으로 살겠다는 그 말씀을 읽고 청년 때부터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지 못한 게 좀 아쉽고 후회가 돼요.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살면서 가장 잘한 일은 무엇이 있나요?
아, 사람 일은 생각지 않고 <laughs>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신 그 감사하는 말만 생각이 나고요. 하나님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 다시는 그 세, 세상 사람들이 음, 가는 그 넓은 길보다 좁은 길로 주님의 길로 일찍이 들어오지 못한 것이 후회가 나고, 잘한 것은 그나마도 내가 주님 안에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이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나요.
네. <laughs> 그러면 음, 제일 기억에 남는 그 사람이나 또는 사건, 일 이런 거 있으신가요?
네. 나를 전도한 사람이 가장 잊어버리지 않고 생각이 나요. 내가 세상에서 태어날 때마다 믿지 않는 부모님 가운데서 태어나서 미신을 믿는 것만 보고 자라고, 음, 절 같은 것을 믿는 것만 보고 있다가 우리 박은영 자매가 나를 전도해서 이렇게 주님 안에서 생활하고 지금까지 주님 안에서 생활하게 한 것이 너무 기억에 남고 너무 감사해요.
와.
주님께.
음. <laughs> 행복한 노년이 되기 위해서 학생들이 지금부터 했으면 하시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오직 믿음으로 살으라고, 세상을 돌아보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살으라고. 항상 학생들은 청년 때부터, 학생 때부터, 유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자주 듣고 교회에 나가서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또한 음, 그러한 어린 시절을 내가 못다한 것을 청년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음. 전도하고 싶어요. 그래서 청년들이 세상을 돌리지 않고 주님 안으로 돌아오기를 항상 마음에 기도하고 전도하고 싶어요.
와. <laughs> 그러면 일곱 번째 질문으로 인생을 살아보니까 어, 별거 아니었던 것이 뭐가 있을까요?
네. 시편 백십구 편 백이 절 말씀같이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음, 주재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내가 읽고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평생을 주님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고, 주님께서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모래밭에 주님과 같이 가는데 주님과 나와 발자국이 넷인데 모래밭에 발자국은 셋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데 왜 발자국이 이렇게 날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때 너를 업고 갔지 않니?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 항상 주님은 어두우나 밝으나 나를 부추기고 업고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구나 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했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어, 인생의 위기는 무엇이 있으시고 그 위기를 어떻게 넘기셨나요?
네, 어떻게 넘긴 거는 주님 안에서 생활하고 있으면서 항상 기도하면은 어려울 때나 위험할 때나 주님께서 내 응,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나의 위기를 닥칠 때나 항상 응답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았어요.
음, 네. 그러면 여기 청년 학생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음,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말씀에서 본대로 항상 주님을 의뢰하라. 그 결과는 복이 받고 주님과 너, 너를 일으켜 세우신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한다고 그 말씀을 알려주고 싶어요. 청년들에게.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지금까지 인생을 백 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기면 몇 점짜리라고 말씀하고 싶어요?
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것을 무엇으로 보답하겠어요? 내가 지금까지 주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께 내가 어떻게 그 보답을 하겠어요?
이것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잘하고 내가 생각이 잘나고 내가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한 것이 잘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그 문제 백 점이라면은 내 점수는 삼십 점밖에 생각이 더 이상 안 나요.
음.
삼십 점입니다.
음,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열심히 또 준비를 하셔가지고 잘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잘 이렇게 대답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지금까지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매님 얼른, 얼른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